자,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선사시대, 역사시대. 우리가요, 그 역사시대라고 했었을 때 이 사자가 역사사자에서 요 한자를 한 번쯤은 봤을 건데, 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요 입구자 모양, 이게 뭘 형상화시킨 거냐면, 어, 주먹. 주먹을 형상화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뭘 들고 있는 거냐면 주먹으로 짝대기 들고 있는데 이 짝대기가 뭘까요? 붓입니다. 붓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획을 이렇게 슉 그은 거죠. 이게 뭐 하는 장면을 상-, 형상화시킨 거냐면 기록하는 장면. 그래서 이 사자가 자, 뭐다? 기록한다는 뜻이에요. 기록한다. 그러니까 뭔가를 기록으로 남기는 건데 이 기록하는 관리, 이걸 두, 아, 두 글자로 멋있게 줄여보면 그렇죠. 사관. 기록하는 관리. 사가 기록이라면서. 그럼 역사라는 건 뭐냐면 역사시대는 이 문자를 통하여 기록하려면 기본적으로 문자가 필요할 테니까 문자를 통하여 시간의 흐름 속에 벌어지는 많은 사건들을 자, 기록으로 남기던 시대. 이게 역사시대거든요. 그럼 선사시대는 사가 뭐라고 그랬죠? 기록이라고 했죠. 선자는요. 앞선자입니다. 그럼 기록 이전의 시대. 문자가 없네. 아, 그럼 여기 있는 선사시대와 역사시대의 기준점은 문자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차이점이 있을 것이고요. 선사시대는 어떻게 그럼 우리가 그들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는데요. 그들이 그 남기고 간 흔적, 유적, 유물 이런 것 통해서 결국은 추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았을 것이야. 이렇게 이렇게 살았을 것이야. 그랬을 때 선사시대의 구석기 때의 자 모습, 신석기 때의 모습 비교할 건데 일단 구석기 때요. 의식주에서 자 뭐부터 얘기할 거냐면 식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얘네들은요. 자연경제에 의존합니다. 아직까지는 생산경제를 자 시작하지 않았어요. 즉 농사 지을 수 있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얘들이 어떤 걸 사용하냐면 뗀석기라는 거를 자 사용을 하는데 뗀석기를 사용하는데 제가요 그 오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한국사가 필수였기 때문에 필수이기 때문에 한국사의 내용이 동아시아에서 상당 부분 겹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현장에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할 때는 이 동아시아라는 과목을 선택한 친구들은 한국사를 별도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 공부하지 않고 모의고사를 봐도 너희들이 원하는 일 등급 다 충분히 나온다. 왜냐면 이 과목 안에서 한국사의 내용을 제가 함께 다뤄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사에서 배웠었던 것들 자 함께 아, 결합을 시켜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뗀석기에서요. 외울 필요 없는 게 뭐냐면 전부 다 뒷글자에 개자로 끝납니다. 찍개, 찌르개, 긁개, 밀개 전부 다 개자로 끝나요. 그러면 딱 하나 여러분들이 뭘 기억하냐면 주먹도끼라는 것만 하나만 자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주먹 모양으로 생긴 자 도끼인데 뭐 사냥용이겠죠? 어쨌든 나머지의 뗀석기는 외울 필요 없다. 뒷글자에 뭐로 끝난다? 개자로 끝났다. 찍개, 찌르개, 긁개, 밀개, 승배찌르개 외울 필요 없다. 자연경제, 자 뗀석기. 자, 그 다음에 주거생활로 가면은요. 얘들은 아직까지는 자, 이동 생활을 한답니다. 이동 생활을 한다. 왜냐면 농사 지을 수 있는 방법을 몰라. 그럼 자연경제. 자연경제의 대표적인 게 뭐죠? 사냥, 채집, 어로. 그러면 채집을 얘기한다면 열매를 따먹는 건데 내가 여기는 열매를 다 따먹었어요. 그럼 더 이상 따먹을 게 없어. 그럼 다른 동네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 집을 튼튼하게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대충 막 짓는 거죠. 막집. 혹은 자, 동굴에 거주합니다. 이동 생활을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의로 간다라면 얘들은 아직까지 자, 무슨 생활을 하지 않았냐면 직조 생활을 하지는 않았답니다. 직조가 뭐냐면 옷감을 짜는 건데 옷감을 짜는 방법은 몰랐었던 거죠. 자, 의식주 해결됐나요? 그랬을 때 여기에 있는 이 구석기 시대에 자, 많은 유적지들이 있는데 이 유적지는 교과서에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뭐 베이징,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공주 석장리, 자, 일본의 이와주쿠 이런 지역의 아, 구석기 유적지 유물이 자, 있긴 한데 시험 문제 이 유적지를 묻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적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워낙에 많기 때문에 외울 필요 없다. 특징만 기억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신석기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넘어갈 건데요. 신석기 넘어가는데 식에서 자, 무슨 경제를 자, 여전히 하고 있고요. 자연 경제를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산 경제라는 게 자, 드디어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 생산 경제에서 자, 농경과 그 다음에 목축이라는 게 시작이 됐는데 아직까지 비중은 이쪽이 더 커요. 이쪽이 더 큽니다. 하지만 획기적인 변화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자, 이거를 우리는 무슨 혁명이라고 표현한다? 신석기 혁명 혹은 농업혁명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되죠. 어, 여기는 그 신석기 때 생산경제에서 도구가 이제 사용이 될 건데 이 도구가 좀 더 정밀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갈아요. 갈아서 모양을 만들어내죠. 이런 걸 우리가 무슨 석기라고 하냐면 간석기라고 얘기합니다. 이 간석기에는요, 마찬가지로 외울 필요 없는 게 첫 글자에 다 돌자로 시작해요. 돌, 낫, 돌, 호미, 돌갱이, 돌삽. 아까요, 뗀석기는 뒷글자에 다 뭘 끝났습니까? 개자로 끝났죠. 찢게, 찌르게, 긁게, 밀게, 승배, 찌르게. 외우지 말아라. 간석기는 돌자로 시작한다. 그러면 그나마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돌갈판이라는 게 있어요. 돌을요, 넓적하게 이렇게 갈아요. 그리고 여기다 곡식을 올리고요. 자그마한 돌멩이로 이거를 문댑니다. 그러면 마찰에 의해서 껍질이 벗겨지죠. 그러면 후, 껍질을 밀어내고 이번에 세게 문댑니다. 그러면은 곡식이 으깨지겠죠. 분말을 만드는 자, 그런 과정입니다. 조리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밑에 있는 이 돌을 자, 갈판이라고 하고 위에 들고 있던 이 돌을 갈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갈돌과 갈판 이 두 가지는 세트로 움직일 수밖에 없죠. 묶어서 우리는 돌갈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 더, 여기에 토기가 등장할 건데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자, 수능 문제입니다. 수능 문제 일 번 문제에 이 토기 사진 자료를 가지고 어느 지역의 문명이냐, 아, 여기 있는 그 뭐야, 그 유물이냐, 이걸 구분짓는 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토기를 만든 목적은 생산물들을 뭐하기 위해서? 저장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조리를 해먹기 위해서 토기가 필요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구석기 때는 토기를 만들 필요성이 없어요. 왜? 지나가다가 열매 따먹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거생활로 가는데, 주거생활에서 얘네들은 이제 자, 무슨 생활을 시작할 것이다? 정착생활을 시작합니다. 농사가 시작됐잖아요. 그럼 이 농작물들을 내가 계속 기르기 위해서 지켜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착생활, 집을 튼튼하게 짓죠. 무슨 집? 움집을 짓고 한 곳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어, 의생활로 한번 가볼게요. 의생활로 가게 되면은 자, 직조생활을 얘들은 할 거거든요. 옷감을 짜요. 옷감을 짜는데 옷감을 짤 때 여러분들 옷의 기본 단위는 실이죠. 그래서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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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락을, 실가락을 뽑아내기 위한 바퀴 모양의 도구다. 그래서 무슨 바퀴? 가락바퀴. 이거 한국사에서 나오나요? 나오죠. 중요합니다. 됐죠? 가락바퀴. 그럼 실 가는데 뭐가 따라 나온다? 바늘이 따라 나오면 되죠. 무슨 바늘? 뼈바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뭘 확인할 수 있다? 원시적인, 원시적인 수공업이 행해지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신석기 때의 모습. 그러면 얘네들의 자, 우리가 뭐를 기억해야 되냐면 얘네들의 유적지를 자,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가 수능 일 번 문제라는 겁니다. 수능 일 번 문제. 그럼 유적지 어떻게 이야기할 거냐면 중국, 한국, 일본. 자, 이렇게 이제 주요 국가에 대한 이야기 유적지를 살펴볼 건데요. 중국부터 이야기할 겁니다. 그거에 앞서서 쌤이 중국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하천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교재는요, 가시게 되면 뒤에 부록편에 가게 되면은 이백삼십이 페이지. 자, 교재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가게 되면 중국 지도가 있을 겁니다. 중국 지도가 있는데 중국 지도에서 여러분들 하천을 세 개를 기억해야 됩니다. 세 개를 기억하는데요. 요게 무슨 반도인지 아시죠? 이게 여러분들 요동반도입니다. 근데 우리 시험에서는 요동반도로 안 나오고 랴오동반도라고 나올 겁니다. 같은 거예요. 그러면 요동반도, 여기에 흐르는 강이 뭐가 있냐면 요하강이라는 게 있답니다. 요하강. 그럼 요하강의 서쪽은 요서지방, 요하강의 동쪽, 그럼 요동지방. 그래 여기가 요동반도입니다. 그럼 이 요하강을 다른 말로 리아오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리아오강에 자 여기 있는 여기를 자 우리가 무슨 반도라 간다? 예, 바로 어, 랴오동 반도라고 표현한다. 그 다음에 여기 찡따오 있는데, 요 찡따오가 있는 여기가 산동반도인데, 산동반도 위쪽으로 이렇게 꼬불탕꼬불탕 내려오는 요게 무슨 강이냐면 황하강입니다. 무슨 강이라고요? 황하강. 됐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가면 양쯔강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양쯔강의 또 다른 이름 창장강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창장강이라고도 부른다. 그래서 하천은 기본적으로 몇 개를 알아야 되냐면 세 개를 알아야 됩니다. 랴오강, 됐죠? 자, 그 다음에 황하강, 그리고 양쯔강. 양쯔강은 다른 말로 창장강이라고 한다. 그랬을 때 황하강이 있는 여기, 이 언저리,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화북지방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화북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황하강과 양쯔강 사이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화중, 화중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럼 양쯔강 아래쪽 여기를 뭐라고 하냐? 화남. 그럼 화남, 화중, 화북. 됐죠? 그런데 요건 지리에서 구분하는 거고요. 우리 역사에서는 일단 여기는 화북, 좀 전에 얘기했었던 화중, 화남 여기를 하나로 묶어버립니다. 여기를 묶어서 그냥 강남 이렇게 얘기합니다. 됐죠? 그럼 중국의 땅덩어리를 크게 하천을 기준으로 해서 쪼갠다라면 황하강 중심 지역을 화북지방, 그 다음에 양쯔강의 위아래 여기를 묶어서 강남지방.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요, 화북지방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써요. 광남지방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씁니다. 그런데 화북지방이 어디고 강남지방이 어딘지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치를 정확하게 구분 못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자, 초반에 요 기틀을 정확하게 잡아놓을 필요가 있다. 그러면 여기는요, 그냥 만주 이렇게 묶어버리면 되겠죠. 자, 만주. 그래서 땅덩어리를 크게 자, 세 개를 쪼개보자. 뭐를 기준으로? 하천을 기준으로. 랴오어강. 됐죠? 자, 그 다음에 황하강, 양쯔강 이렇게 세 개 확인하시면 됩니다. 교재 이백삼십이 쪽에서 자, 확인을 다시 한 번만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올라옵시다. 유적지로 갑니다. 자, 중국을 먼저 갑니다. 저 위에 뭐가 있었죠? 리아워강이 있었나요? 이 랴오강에 가게 되면은요, 무슨 문화가 발전되냐면 홍산 문화라는 게 발전되거든요. 홍산 문화가 발전되는데 교재 여러분들 한 장 더 넘기셔가지고 이 홍산 문화 관련된 사진 자료를 한 번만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돼요. 시험 문제에서 그 사진 자료가 그대로 나오거든요. 토기를 가만히 보면, 자, 이게 신석기잖아요. 신석기는 무조건 뭘 써야 돼요? 무조건 다 토기를 써야 돼요. 자, 농사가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홍산 문화에서 그 토기를 보면은 표면 자체가 맥반석 오징어처럼 이제 무늬가 새겨져 있을 거예요. 토기. 자, 그 다음에 여인상이 또 발견됩니다. 여인상 확인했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옥, 이 옥이 이제 발전되는데 dragon, 용의 머리 장식을 한 그러한 옥이 자, 발견됩니다. 그래서 홍산문화 사진자료 세 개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나온다. 무슨 강? 리아워강, 저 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황하강으로 갑시다. 이 황하강으로 가시게 되면 황하강에서 황하강의 중류, 자, 중류에 가게 되면은 양사오 문화.
이게 다 지명입니다. 지명. 근데 양사오 문화는요, 토기가 발견되는데 그 토기가 우리가 보통 알던 토기와 좀 다르게 넓적해요. 사발 모양으로. 그 안에 이제 물고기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자 그림으로 새겨져 있는데 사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닉네임이 사발토기. 양쯔강의 중류. 그 다음에 하류 쪽에 가게 되면 다원커우. 다원커우 문화. 여기서도 이제 토기가 발견되죠. 그러면 양사오 문화, 다원커우 문화 이 두 가지가 아우러져서 뭐로 발전되냐면 룽산 문화라는 걸로 발전됩니다. 각각의 문화에서 자 뭐를 확인하라고요? 토기를 확인합니다. 자, 다시 가볼까요? 이게 무슨 강이라고 했어요? 이게 황하강이라고 했죠? 그럼 여기가 상류고 여기가 중류. 그럼 여기에 무슨 문화? 양사오 문화. 하류에는 다원커우 문화 이런 것이 발전됐고 이 두 개가 아우러지면서 아우러지면서 중심지가 룽산. 룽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 두 개의 문화가 이렇게 한데 통합되는 겁니다. 그러면 중류의 양사오 문화, 하류의 다원커우 문화 발전됐고 이것이 아우러지면서 무슨 문화로 확대되었다? 룽산 문화로 확대되었다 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고요. 토기 사진 기억하십시오. 자, 이번에는 양쯔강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양쯔강으로 가게 되면은 허무두 문화라는 게 발전되는데 이 허무두 문화, 토기 사진 보이나요? 토기 사진 보이나요? 자, 재밌죠? 표면에요, 돼지 모양이 이제 그림으로 새겨져 있어요. 토기 보이죠? 그 다음에 이 허무두 문화는 나중에 뭐로 발전되냐면 량주 문화라는 걸로 발전돼요. 량주 문화. 그래서 허무두 문화가 량주 문화로 자 발전되었다. 토기 사진, 토기 사진. 자, 하나 더. 이때 이 허무두 문화에서는 최초의 최초의 무슨 농사가 시작되었나? 벼농사가 시작됩니다. 최초의 무슨 농사가 시작되었다고요? 벼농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지금 어느 시대죠? 지금 어디 하고 있죠? 신석기 하고 있어요. 그죠? 신석기 하고 있는데, 신석기 하고 있는데 벼농사다. 와우. 우리가요, 한국사를 공부할 때 한국사에서는 신석기 때까지는 밭농사만 했다. 청동기 때 와서야 벼농사가, 벼농사가 시작되었다라고 분명히 한국사에 배웠단 말입니다. 근데 이거는 한국의 한반도만 보는 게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를 보는 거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아시아 전체를 봤었을 때 최초의 벼농사는 신석기 말기, 신석기 말기. 기원전 육천 년경인데 그런 숫자 데이터 연락하지 마시고 신석기 말기 허무두 문화, 양쯔강 하류의 허무두 문화에서 벽시 같은 게 이제 발견됐어요. 그러니까 신석기 때 이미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 주변으로 전파된 거는 중국의 주변 지역 혹은 주변 이웃 국가들, 한반도나 막 이런 지역, 주변 지역으로 전파된 시점은 청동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사에서 배웠었던 것처럼 우리 한반도에서는 벼농사가 청동기 때부터죠. 자, 전파된 건 언제라고요? 청동기 때입니다. 청동기 때. 그러니까 어디를 제외하면 중국 허무드 문화, 즉 양쯔강의 허무드 문화를 제외하면 벼농사는 전부 다 청동기 때부터입니다. 얘만 신석기 말기라는 거 알겠죠? 신석기 말기라는 거 엄청나게 중요하다. 전파된 시점은 이때고요. 중국 다시 하면 하천 머릿속에 떠올려 보실래요? 저 위에 리아워강, 홍산문화, 황하강, 양사오 문화, 다운커 문화, 룽산 문화, 그리고 양쯔강 쪽으로 오게 되면 허무드 문화, 그리고 자 뭐로 발전되었다? 량주 문화로 발전되었다. 자, 만주와 한반도 일대인데요. 한반도 일대인데 여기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무슨 무늬토기? 빗살무늬토기. 이거 이거 빗살무늬토기. 자, 정말 지겹게 봤죠? 초등학교 때부터 봤잖아요. 그죠? 빗살무늬토기. 한국사에서 나오는 그거. 예, 그대로 시험에 나와요. 빗살무늬토기. 자, 언제? 신석기 때의 대표적인 자, 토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일본 열도로 한번 가볼까요? 자, 그냥 일본이라고 합시다. 자, 일본으로 가게 되면은요. 일본에서는 조몬문화. 이 조몬문화가 새끼줄 무늬, 새끼줄 무늬 장식을 한 자, 그런 토기가 이제 조몬문화인데, 요 새끼줄 무늬 말고 자, 불꽃 무늬. 불꽃 무늬, 자, 토기라는 자, 이것도 있어요. 불꽃 장식을 한 거죠. 그래서 새끼줄 무늬와 불꽃 무늬에 장식을 한 토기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뭐가 있냐면 여인상이 있어요. 자, 선생님 교재에 사진 자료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인상은요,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 베이비들을 많이 낳고 싶은 그런 다산의 의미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자, 여인상. 그래서 홍산문화에서 여인상이 있었고 여기도 여인상이 있는데 모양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구분하는 데는 자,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일본은 무슨 문화? 조몬 문화. 자, 우리 한반도에서는 빗살무늬 토기. 자, 중국은 하천을 기준으로 해서 각각의 그 문화의 명칭과 그 다음에 토기 사진 자료를 머릿속에 집어 넣으셔야 된다는 거. 요게 여러분들 수능 몇 번 문제라? 수능 일 번 문제입니다. 백 퍼센트 출제가 되는 자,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쭉 넘어와서 자, 이제 우리가 선사시대, 자, 구석기와 신석기의 자, 삶의 모습을 봤는데 단순한 생활 모습만 본 게 아니라 그 유적지까지, 유물까지 함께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된다는 거. 자, 육 페이지하고 칠 페이지는 어, 설명이 된 거고요. 칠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자, 그나마 별표 하나 필요한 거는 농경민의 생활이라고 돼 있는 디귿번 있죠. 디귿번. 여기 조그맣게 별표하시고요. 그 중에 지모신앙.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목민의 생활. 여기도 조그맣게 별표하시고 두 번째 줄에 자, 게르, 게르. 그거 하나만 밑줄 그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 탕후다 일 번 왕별표 할 건데요. 어, 차마고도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차마고도는 이쪽에 아, 티벳 고원. 티벳 고원이 아, 중국의 서쪽이잖아요. 그래서 이 티벳 고원 아이들이 유목 생활을 주로 했는데 겨울에요. 비타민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그 비타민을 보충하기 위해서 이쪽 중국 한족들과의 자, 교류를 합니다. 그때 차, 마시는 티, 차, 차를 자, 이들이 사들이게 되죠. 그러면서 이들은 이쪽에 자, 뭐 말, 말을 판매했었던 겁니다. 서로가 이제 서로 필요한 것들을 교환하는 이런 자, 교류가 이루어졌던 오래된 길. 이게 바로 차마고도입니다. 됐죠? 차마고도. 그럼 차마고도는 어, 티벳 고원 지역과 관련된 거죠. 그럼 민족으로 얘기하면은 중국과 티벳 쪽들. 됐죠? 그랬을 때요. 시험 문제의 기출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에 몽골 고원 쪽에 흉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흉노가 몽골 고원 쪽을 장악했던 애들인데 얘네들이 음, 이 뭐야 그 흉노가 어, 발전됐을 때 이 문제를 출제하면서 함정으로 무슨 고도를 출제한다? 차마고도. 그러니까 얘들이 차마고도를 개척하였다. 혹은 이들이 차마고도를 뭐 이용하였다. 띠, 틀리죠. 그럴 수 없죠. 왜냐하면 위치 자체가 자, 얘들은 고원, 그러니까 음, 북쪽 지역에 몽골 고원 쪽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무슨 고도와는 아무런 관련 없다. 차마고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굳이 이야기하면 티베트 쪽이다. 차마고도. 자, 별표 해놓으시기 바라고요. 탐구대라 이 번은 예, 시간 될 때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뒷장 넘어가시게 되면 탐구대라 삼 번 조그맣게 별표할게요. 게르 보이나요? 예, 사진자료 별표. 그 다음 밑에 동아시아의 선사문화로 쭉 내려가시게 되면은 구석기인들의 모습. 자, 오른쪽 가시게 되면은 자, 신석기인들의 모습이 있을 겁니다. 자, 중요한 거, 자, 칠판에 판서가 돼 있었던 거 위주로만 여러분들이 별표를 좀 해 두시고요. 어, 구 페이지 날개에 가게 되면은 주먹도끼가 있을 거예요. 자, 별표. 한국사에서 봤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셔서 갈돌과 갈판 보이나요? 묶어서 우리는 돌갈판이라고 얘기했죠. 뒷장 넘어가면은 자, 육 번 왕별표 하겠습니다. 신석기 유적지. 좀 전에 봤었던 그겁니다. 육 번 왕별표 하시고요. 어, 그 밑에 이제 그 사진 자료가 쭉 나와 있잖아요. 위치별로 이렇게 쭉 연결된 사진 자료가 있는데 요거 별표하시고 그 똑같은 것들이 자, 오른쪽에 다시 반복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십 페이지에는 있고 십일 페이지에는 없는 거. 예를 들어서 십일 페이지 가게 되면은 일본 쪽에 갔었을 때 뭐가 안 보입니까? 그 여인상이 왼쪽 페이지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있느냐 없느냐 그거 비교해서 아, 요것들이 어느 지역의 문화 관련된 거다? 신석기 문화다라는 거를 한 번씩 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